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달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7월 21일 화요일 기도하며 큐티 시작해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를 만나주세요. 사랑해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두 손을 뻗어 축복의 말씀을 함께 나눠요. 전도사님 따라해주세요. 하나님은 너와 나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믿음을 주셨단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오늘 큐티 제목은 딱 같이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봐. 아멘. 하나님이 하신 일을 봅시다. 말씀 구절 읽어드릴게요. 세상이 창조된 이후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분이 만드신 만물을 통해 명백히 보여 알게 됐으므로 그들은 변명할 수 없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 말씀. 아멘. 창조되다는 아무것도 없던 것이 처음으로 만들어지다.
영원하다는 시간이 지나도 끝나거나 변하지 않는다. 신성은 참되고 완전한 하나님의 신 되신 속성. 만물은 세상에 있는 모든 것. 명백히는 의심할 수 없이 아주 뚜렷하게. 변명하다는 어떤 잘못이나 실수에 대해서 구실을 대면서 그 이유를 말하는 것을 뜻해요. 우리 이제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말씀의 내용을 들어봐요.
오늘 말씀 내용에는 색칠하기와 스티커 붙이기 활동이 있어요. 동그라미 스티커 2개, 네모 스티커 3개 먼저 떼어볼게요. 자, 동그라미 스티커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기서 전도사님 먼저 떼었는데요. 짠! 이 두 장, 여기 두 자리에 있는 거 떼주시면 되고요. 네모 스티커는 여기 찍찍찍 귀여운 새들 스티커 한 장 떼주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스티커 두 장 떼주세요. 멋진 물고기와 동물이 있네요. 짠! 앞으로 다시 돌아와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색칠하기를 짠! 스티커 준비해주세요. 그 다음 색칠하기를 위해서 색연필도 준비해 볼게요. 짠! 전도사님은 하늘색이랑 연두색 준비했어요. 시작해볼까요? 눈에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이 저 어디 계시다는 거야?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멋진 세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을 알려주세요. 먼저 뾰족뾰족 높은 산과 출렁출렁 넓은 바다 색칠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색칠해 주세요. 뾰족뾰족 높은 산 색칠해요. 쫀쫀쫀 색칠해 주세요. 높은 산, 뾰족뾰족 높은 산 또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자, 그 다음 여기도 산이 있죠. 그 다음 출렁출렁 넓은 바다. 자, 넓은 바다 열심히 색칠해야겠죠? 색칠해야 될 공간이 넓어요. 우리 친구들도 얼른 마음껏 색칠해주세요. 출렁출렁 넓은 바다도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의 모든 만물을, 모든 것들을 지으셨고 오직 사람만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빚어, 흙으로 빚어 만드셨어요. 자, 다 색칠됐어요. 어때요? 바다. <laughs> 그 다음 주렁주렁 새콤달콤한 과일과 알록달록 싱싱한 채소들. 짠! 스티커 붙여볼게요. 주렁주렁 새콤달콤한 과일은 어디 붙여요? 여기 사과나무가 있네요. 스티커 붙여볼게요. 짠! 짠짠짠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주렁주렁 새콤달콤한 과일과, 아이고 조금 비뚤어졌네요. 다시 다시 붙여볼게요. 자, 그 다음 알록달록 싱싱한 채소들. 여기 당근이 심어져 있네요. 당근, 당근 스티커 붙여주시고, 그 다음 폴짝폴짝 동물과 매끈매끈 바닷속의 물고기. 폴짝폴짝 동물은 여기 당근을 물고 있는 토끼가 있고, 그 다음 호랑이, 어흥, 호랑이. 폴짝폴짝 동물들과 바닷속의 물고기. 바닷속의 물고기는 어디에? 여기에. 바닷속에, 바다 밑에 있죠, 물고기들. 마지막 훨훨 하늘의 새까지, 하늘의 새까지 붙여볼게요. 짠! 온 세상, 온 세상이 하나님이 지으신 것들로 가득해요. 하하하, 다 내가 만들었단다. 와, 이 멋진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이 최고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심을 늘 기억하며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퐁당 활동이에요. 147쪽의 부록을 활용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귀여운 새를 만들어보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파닥파닥 새 만들기 함께 해볼 거예요. 가위와 풀을 준비해 주시고 부록 147쪽에 있는 부록을 선에 맞추어 오려볼 거예요. 자, 부록을 어디에서 찾으면 된다고요? 147쪽 새 도안, 이 도안을 오려볼게요.
짠! 다 잘라보셨어요? 자, 그 다음에는 선에 따라서 접어줄 거예요. 접어주세요. 접어주시고, 자, 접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 번호 순서대로 테이프나 풀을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여기가 1번, 2번이에요. 1번, 2번 붙여줄게요. 전도사님은 만들기 연습을 하는 과정에서 테이프를 한번 붙였다가 떼었더니 이렇게 흔적이 남았어요. 자, 붙여줘 볼게요. 1번, 그리고 2번, 그리고 3번 날개를 붙여줍니다. 날개 3번, 마지막으로 4번 붙여줄게요. 자, 다 붙었고요. 다 붙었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머리를 잡고 꼬리를 밀었다가 당기며 이렇게, 네, 다 바깥쪽으로 접어주시면 되겠네요. 바깥쪽으로 접어주시고 머리를 잡고, 우와, 새가 정말 날아요. 우리 친구들도 완성되셨나요? 부모님과 함께 날아가는 파닥파닥 귀여운 새를 만들고 하나님 찬양하는 시간 가져볼 거예요. 우리 같이 따라해주세요. 하나님은 멋져요. 아멘. 우리 하나님은 최고로 멋진 분이세요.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하나님이 만든 멋진 세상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요. 세상, 하나님 글씨 따라 써볼게요. 세, 상, 하나님. 다 써보셨어요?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큰 소리로 따라 읽읍시다. 하나님이 만드신 멋진 세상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요. 아멘. 온 세상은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온 세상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냅니다. 오른손을 선서하듯이 들고 우리 함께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번엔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 꼭 안아주시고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모든 만물을 볼 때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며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세상의 모든 만물을 볼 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축복해요. 오늘 스티커 붙일게요. 분홍색 배경에 오징어인 것 같죠? 짠! 예쁜 그림이죠? 귀엽고 예쁜 그림이에요. 자, 다 붙이셨죠? 오늘도 매일매일 살아갈 때 우리 친구들이 세상의 모든 것을 보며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하나님을 찬양하시길 축복해요. 오늘의 큐티를 마칠게요. 수고하셨어요.
7월 암송송하며 오늘 큐티 마무리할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라. 시편 136편 1절 말씀. 아멘. 7월 한 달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오늘 큐티를 마칠게요. 안녕!